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경기도의회 웹드라마 의원탐정 기도경에서 기도경 역을 맡은 배우 안재모입니다. 반갑습니다. 경기도에 거주하시면서도 경기도의회에서 경기도의원 여러분들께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. 정말 경기도에 거주하고 계신 경기도민들을 위해 발벗고 뛰는 이 도 안에서 벌어지는 정말 어려운 일들을 해결하기 위한 그런 드라마고, 기도경 의원은 그런 인물입니다. 모르셨던 부분들을 제가 다 궁금증을 풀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처음에 대본을 읽으면서 너무 재밌었어요. 왜 재밌었냐면 실질적으로 경기도 안에서 이러이러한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라든지 현실적인 문제들이 많이 있는데 그 부분들을 이 의원분들께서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 발벗고 뛰시는 그런 내용들과 이 기도경 의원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정말 빨리빨리 현장에 달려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물씬물씬 났었습니다. 혼자 읽을 때는 사실 막 이렇게 그 느낌이라는 게 막 오진 않거든요. 근데 실질적으로 피해를 입으신 역할을 하고 계신 우리 배우님들과 저랑 또 함께 힘을 모아서 사건을 해결해 나가야 되는 정책관님과 또 이제 형사와 함께 이렇게 해결하는 과정들이 막 직접 이렇게 대사를 주고받으니까 훨씬 더 내가 정말 직접이라도 뭐 진짜 이 드라마가 아니더라도 배우 안재모로서도 정말 도에 어떤 어려운 일이 있으면 막 정말 의원님들 도와드려서 같이 해결하고 싶은 욕구가 들 정도로 그만큼 생동감이 있었고 정말 현실감이 있었고 너무 재밌었습니다. 사실 이런 드라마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정말 각 지역의 의원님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지 물론 이제 뉴스에서 봐서는 알겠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의원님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고 계시는구나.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경험해야 될 것들을 미리 미연에 또 예방도 해주시고 그런 부분들이 정말 남의 일 같지 않은 내 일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보신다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일단은 대본 자체도 너무 재밌었고요. 네. 경기도의회 웹드라마 화이팅!
의원탐정 기도경 화이팅!
화이팅!